안녕하세요. 거래가 벌써 왔네. 제가 방금 전에 와가지고 황팽이를 준비했어요. 황팽이 거래 값어치? 네. 값어치가 이렇게는 안 좋은 거였음? 값어치가 이렇게 안 좋은 거면 진작 말하지. 이렇게 안 좋은 거면 진짜 진작 안 했을걸요. 이렇게 안 좋은 거 주면 어떡해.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거래 걸어줘. 거래 걸어줘. 거래 걸어줘. 중팽피는 뭐야. 근데 거꾸로 있어. 제가 좀비를 했거든요. 아무튼 얘 이름은 전설 황팽입니다. 얘 이름은 전설 황팽이고요. 수락 눌러줄게요. 그래 많이 온다. 어잉? 어잉? 뭐지? 저 뉴비예요, 뉴비. 거래가 망온데? 아잉? 탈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거. 내 것도 살 수도 있는 거야, 임마. 기다림. 거래가 올까? 거래 받아주세요. 수락. 아, 아까 그 보시냐. 계속 계속해서 개똥 같은 것만 내는 이 거래. 이번 내가 거래 봐야지. 내가 갖고 싶은 거 캥거루인데. 캥거루. 캥거루 제일 갖고 싶어. 이 스보는 대체 누구지? 유니콘 호버보드. 왜? 똥 같은 거 주고 내가 바꾸겠어. 아무튼 유니콘은 전설이지. 에이, 이게 뭐야. 저거 내 거 있었던 거였잖아. 다시 바꾸자는 거야? 응, 아니. 뭐야, 갑자기 소리가 뭐야. 이 꽃은 뭐야. 이 왕관은 내가 알아. 이거 대체 뭐야, 거절. 난 네온 갖고 싶은데. 저녁에 네온 키면 얼마나 예쁜데. 난 상황 같은 거 잘하는데 그래도 상황극을 한국 나라에서 해야 돼. 여기는 외국 나라야. 아, 외국인가 뭔가. 아무튼 모르겠다. 안돼, X. 이거 누를 때마다 너무 이상해. 빼. 아니야, 이거 그냥 이거 해서 그걸 빼버리자. 난 이렇게 찍는 거여서 너무 이상하다. 브러쉬를 끄고 됐다. 하지만 이렇게 영상 찍는 건 밖에는 못한다. 그만 타기. 계속 흔들려서 너무 불편해. 안돼. 저 호박 뭐지? 호박이 들고 있네.
호박, 뭐 좋은 거 아니야? 그냥 난 장식품 같은 거일 수도 있어. 응? 우리 쿵 하면 되는 거잖아. 또 한정판인데? 우리 쿵 하면 우리 투명으로 바뀐다는 그거. 우와! 대체 또 왜 거리가 왔지? 아니, 눈이 싫어. 난 악어 같은 걸 갖고 싶은데 왜 언제까지 돌아가는 거야? 이 마가지 똥 같은 것만 이런 똥 같은 일 싫어. 어디 가냐, 악어. 악어 찾음. 어디 가냐? 아하. 제가 완전 이상한 사람이에요. 저 유튜브 엄청 못 찍어요. 오늘 처음 찍은 거라. 아니에요. 아, 계속 그만해. 아, 순록이다. 아니야, 순록 필요 없어. 자, 이 사람한테 거래를 걸어줄게요. 야, 뭐 줄 거야? 야, 눌러주자. 뭐 줄 거야? 뭐 줄 거냐고. 이 사람 싫어. 유랑법이 싫다고. 나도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어. 아, 구독, 좋아요 눌러줘. 아, 눌러, 눌러. 엥, 가족? 엥, 가족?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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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왜 이렇게 가족이 많이 됐는데? 누가 대체 가족을 한 거지? 고민 중. 대체 가족을 누가 한 거야? 뽀삐야, 가족 초대했어. 아, 어떡해. 난 이거 제이로 갖고 싶다고. 이거 제발 거래 받아줘. 오, 기다리는 중. 안 돼, 거래 거부했어. 그냥 스케이장에서 놀아자. 스케이장, 스케이장. 스케이를 이제 타볼까 하나. 근데 원래는 여기 바다 맞나? 아무튼 모르겠다. 싱, 점핑, 시, 시. 중에서 제가 제일 웃기는 방맹이를 들고 영차, 영차. 우와, 시끄럽다. 아니, 네가 나만 들리는 거나? 모르겠다. 아무튼 또 거래하러 가자. 근데 또 스케이트장에 놀러 와버렸어. 여기 통할 수 있는 거였네.
자, 가족이 되어버렸네. 내가 얼마나 귀여우면 이렇게 할까? 나 안 귀여운데 그래도. 안 귀엽지? 내가 캐릭터를 얼마나 생존 못하는데. 아무튼 난 생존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이 사람한테 해보자. 나는 원래 여러 가지 캐릭터를 저장해놓지. 거래 요청 전송. 기다림. 아니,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똥 같은 거. 이게 뭐야? 잠깐만, 얘는 혹시, 아! 동영상 마칠까요? 아무튼 전 동영상 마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뭐죠? 네. 탈 수도 있고 탈 수도 있는 고기. 거부했네요. 어떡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무튼 저 엄청 동영상 지금 목소리 주의 못생겼음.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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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